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문과 이과, 여러분 이제 고등학교 가면 문과 이과 선택하잖아요. 한국 기준으로. 이곳 말레이시아에는 영국식 국제학교들이 많은데요. 이제 10학년 그 IGCSE 과정, 10학년, 11학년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문과 이과, 근데 여기서는 그래도 다행인 게 문과 이과를 딱 선택하는 게 아니라 과목들을 이제 자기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이제 이과 쪽으로 완전히 정했다면 뭐 수학하고 뭐 심화수학, 생물, 화학, 물리 이런 거 선택하는 거고요. 이제 자기가 문과 성향이라면 문과 쪽 이제 과목들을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조율이 가능해요. 딱 문과 이과가 딱 극명하게 이렇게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이 말레이시아 조기유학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중요한 건 대학 전공을 선택할 때는 문과 이과가 확실하게 갈릴 수밖에 없잖아요. 네. 뭐 복수 전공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네, 뭐 공대면 공대, 네, 문과대면 문과대 이렇게 나뉘는 게 현실입니다. 근데 이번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포인트는요. 이제 이건 말레이시아에서 뭐 국제학교에 다니는 친구들, 그리고 뭐 저희 가족이 살았던 캐나다에서도 유학생들도 있고요. 조기 유학생들도 있고, 그 대학 유학을 생각하신다면 정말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이과 쪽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그 학부 과정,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갈 때 그 학부 과정에서 문과 쪽을 전공하는 친구들, 참고로 그 이후에 스텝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만약에 이제 해외에서 계속 커리어를 이어나간다고 가정했을 때 문과 쪽은 굉장히 취업하기 자체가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네, 전공을 살려서 취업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문과 쪽이라면 제일 쉽게 우리 그냥 비즈니스 계열, 예, 상경 계열 전공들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실제로 비즈니스 계열 전공을 하는 학생들이 가장 많은 것도 사실이고요. 근데 이 문과대 쪽은 기본적으로 정말 예, 그쪽으로 내가 경쟁력이 있나를 정말 생각해 진지하게 고려해 봐야 됩니다. 우리 문과 쪽을 선택하는 학생들 중에 의외로 난 수학 못해, 난 수학이 안 돼, 난 과학 못해, 그러니까 나는 이과 안 돼. 그래서 문과를 선택하는 학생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참 위험한 발상이거든요. 참고로 진짜 내가 그쪽에, 내가 진짜 비즈니스 쪽에 관심이 있어서 내가 어떻게 보면 뭐 돈의 흐름을 쫓는다거나 꼭 뭐 비즈니스라고 해서 제가 죄송합니다. 너무 무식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어쨌든 내가 이런 비즈니스에 정말로 내가 관심이 있고 그런 쪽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accounting이다, 뭐 파이낸스다, 네? 내가 어떤 뭐 entrepreneurship이다, 내가 뭐 나만의 그런 비즈니스를 해보겠다, 뭔가가 진짜 확실하게 있는 학생이라면 그쪽으로 가는 게 맞죠. 하지만 그냥 제가 지금 그냥 비즈니스 전공이 가장 일반적이니까 상경 계열 중에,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일반적이기도 하지만 또 가장 전망이 있는 쪽이 그쪽이잖아요. 실제로 문과대 쪽에선. 그러니까 얘를 그냥 단적으로 들어드리는 거고요. 뭐 유학도 솔직히 그런 상경 계열로 많이 옵니다. 그리고 저도 대학 소개를 할 때 보통 이제 그냥 전공을 하나 딱 집어서 이야기한다면 그런 상경 계열 전공을 이렇게 예로 말씀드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만큼 보편적이라는 거죠. 근데 정말 해외에서의 커리어를 계속 이어나가고 또 해외에서 계속 커리어를 이어나간다는 건 뭐 예를 들어서 호주나 캐나다 같은 경우에 뭐 어떤 영주권 트랙을 생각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정말 취업은 될지 모르지만 정말 전망이 밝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취업문도 굉장히 좁고요. 그래서 정말 그런 거 생각하신다면 저는 정말 그런 걸 다 고려한다면 저는 이과 쪽이 그나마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영어가 조금 부족해도 이과 쪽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공대, 뭐 자연계열, 뭐 생명공학, 뭐 다죠. 어떻게 보면 문과를 제외한 그래도 이런 이공계 계열이 그나마 취업 시장도 더 많이 열려 있는 게 사실이고요. 아예 객관적인 그냥 팩트로 말씀드려도 그렇습니다. 문과대랑은 비교할 수가 없거든요. 정말 그 문과 계열이라면 영어 실력도 정말 원어민급 돼야 됩니다, 여러분. 전공별로 약간 상이할 수는 있지만 정말 영어 능력도 아주 출중해야 돼요. 근데 외국인으로서 기본적으로 영어 능력도 아주 원어민에 뒤지지 않고 그런 친구들이라면 정말로 뭐 괜찮죠. 하지만 그런 친구들이 아닌 경우가 현실적으로 더 많겠죠. 예, 맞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뭐 조기 유학도 다 뭐 초등학교 때 뭐 그렇게 오는 경우보다는 뭐 중고등학교 때 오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리고 심지어 대학 때 유학을 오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런 학생들이 그 영어 실력이 기본적으로 원어민급이 된다는 것 자체가 무리죠. 예. 그거는 뭐 학생의 능력의 부족이 아니고 현실적으로 그냥 떠안아야 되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냥 숙명 과제죠, 과제. 예, 평생 떠나야 될. 그렇다고 가정할 때 이과 쪽이 그나마 현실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과 쪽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그냥 기술직도 다 포함입니다. 기술직도 다 포함이에요. 사실 어중간한 그냥 4년제 문과대를 나오는 것보단 서양에서, 한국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서양 기준으로도 그냥 전문대에서 어떤 기술을 배우는 게 훨씬 더 취업이나 이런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현실적인 면에 있어서 훨씬 더, 네, 삶을 뭐 풍족하게란 말이 맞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취업을 해서도 괜찮습니다. 그 나아가는 그 진로가 훨씬 더 괜찮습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여러분. 그냥 어중간한 대학에 4년제 대학에 그냥 문과대 졸업하면 미국에서조차도 아주 특별히 정말 엄청난 이름값 있는 대학이 아니고서는 현지에서 그렇게 취업을 해서 잘 버티는 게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내 아이는 문과 성향인데 진짜 문과 성향이라서 문과 성향이면 괜찮습니다. 정말 그쪽으로 그래도 경쟁력이 있을 것 같고 내 아이는 나름 재능이 있다. 정말 전형적인 얘는 문과다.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단지 수학이 안 되고 과학이 안 돼서 얘는 문과다. 이거는 절대 안 되고요. 그거는 정말 틀린 접근법이고, 만약에 설사 이 아이가 문과 성향이라도 과학이나 수학을 아주 그냥 정말 극혐하지 않는다면, 소위 어린 친구들 말대로 극혐하지 않는다면 적어도 조기 유학을 나와 있는 분들은 너무 한쪽으로 문과로 치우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아이의 진로는 아이의 생각도 많이 바뀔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마음을 오픈하시고, 그리고 그 이후의 스텝까지 항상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이게 대학 전공도 마찬가지고 한번 가볍게 생각했다가 참 나중에 바꾸는 건 쉽지가 않거든요. 물론 뭐 전공을 바꾸는 경우도 있고 외국 같은 경우엔 그게 뭐 그렇게 또 어렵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갈 필요 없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네, 굳이 처음에 잘 가는 게 낫지. 굳이 뭐 일부러 변경하고 바꾸고 돌아가고 장점보다는 뭐 얻는 것보다는 안 좋은 점이 더 많겠죠. 더 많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실 때 좀 자녀들과도 많이 좀 이야기 나눠보시고, 만약에 수학 같은 경우에 한국 밖에서는 수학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한국 학생이라면 정말 수포자 되기가 힘듭니다. 외국에서는 수포자가 되기가 힘들어요. 그만큼 수학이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한국 그 수학과는 또 많이 난이도에서 정말 상대적으로 엄청 쉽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한번 해볼만 해요. 해볼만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절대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과 괜찮다. 그리고 앞으로는 점점 더 그럴 것 같아요. 안타깝죠. 원래 뭐 솔직히 문과 이과 고르게 다 발달되고, 그리고 솔직히 문과 중요하죠, 여러분. 어떻게 삶이 다 기술적인 거 이공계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근데 현실은 현실이잖아요. 그 현실을 나만 부인하고 나만 비껴간다고 해서 그걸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여러분? 좀 안타깝지만 내 또 자녀의 일이잖아요. 그런 걸 생각했을 때는 절대 적어도 해외 유학을 생각한다면 정말 아이비리그급 대학이나 정말 뭐 미국의 적어도 top 50, 그리고 뭐 영국의 호주의 정말 최상위 그런 클래스의 대학이 아니라면 여러분 정말 문과 계열보다는 이과 계열이, 그리고 이과 계열에서도 이과 계열이, 문과는 정말 어중간한 대학의 타이틀이라면 이제 더 이상 한국에서도 유학파라는 메리트는 없습니다, 여러분. 한국도 이제 경제력이 좋아져서 다 알아요. 네, 어느 정도 다 압니다. 뭐, 예, 외국 대학이 솔직히 입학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 이런 얘기 들으면 불편하죠. 어떻게 보면 하는 사람도 불편하고 듣는 사람도 불편하고 하지만 외국 대학 입학하는 거 한국 대학들 입학하는 거에 비해서 솔직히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얼마든지 포장해서 다양한 길들이 많거든요, 외국 대학들은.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학 간판으로 이제 승부 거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자녀 일이니까 한번 아이들하고 좀 잘 이야기해서 그래도 이과 쪽에 희망이 끈이 있다면 이과 쪽으로 한번 유도해 보는 것도, 나중에 뭐 문과 성향이 있다고 해서 이과 쪽에서 나쁠 거 있습니까, 여러분? 더 오히려 이과 쪽에 갔을 때 문과 성향 쪽으로 뛰어나면 그것도 굉장한 저는 메리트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문과 쪽에서 이과 성향이 있다고 해서 그것도 메리트겠죠. 하지만 이과 쪽에서 얘는 문과 쪽으로도 굉장히 여러 가지로 뛰어난 사람이다. 그러면 저는 그것도 상당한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좀 생각을 역으로 한번 해보자고요, 여러분. 그래서 좀 좋은 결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